이고 자연산 강은 35,000원이고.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지금 제가 보령 해저터널을 지나가고 있는데 바로 이번 시리즈의 마지막 장소 보령시에 있는 대천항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도착한 곳 바로 이제 대천항 수산시장이고요. 이 대천항은 이제 신시장이 있고 이제 난전, 수협 쪽에 있는 난전시장이 있는데 이거 두 곳 다 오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시장 쪽을 둘러보도록 할게요. 네, 사실 제가 대천 수산시장은 자주 오는 편이 아닙니다. 저 오래전에 좀 안 좋은 기억들이 좀 있는 장소라서 그래요. 이날 온도가 36도 정도 되더라고요. 정말 더운 날이었는데 개들도 정말 더운가 봅니다. 햇볕을 피해서.
잠자는 개한테는 결코 햇빛은 비치지 않아. 햇빛!
네, 갑자기 넘버 3 영화가 떠오르더라고요. 네, 이제 시장을 좀 둘러보도록 할게요. 근데 시장이 저밖에 <laughs> 없어요. 그러면은 사실 좀 둘러볼 때 이렇게 여기저기 말 시키니까 <laughs> 부담스럽긴 하거든요. 그래도 왔는데 좀 둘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문을 좀 안 연 점포들이 꽤 있어요. 뭐 주말에는 좀 열겠죠. 근데 이제 금요일 오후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없으면 어쩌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제 수조를 좀 보게 되면 기본적인 양식 생선들이 많이 보여. 광어, 도미, 농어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고요. 게도락지, 전복치가 좀 있는데 사실 요즘 그 동해보다는 좀 저렴하긴 하지만 이 서해 쪽에서도 그렇게 많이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요새. 그리고 이제 쥐치가 보이고 이제 원산지 표시판 보면 이제 범바리라고 되어 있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대왕 범바리인가 해서 양식하는 업체한테 문의했더니 시중에는 지금 대왕 범바리가 없다고 하네요. 현재는 한 300g 정도밖에 되는 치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 범바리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제 대왕 자벌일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패류는 뭐 동죽, 바지락, 가리비, 소라, 백합, 피조개, 키조개 등 좀 다양하게 서해의 그 특징이죠. 그리고 바구니에 개불이 있는데 가오나시 개불 같아요. 조금 무섭게 생겼어요.
원래 표준 가격표가 이렇게 다 점포가 옛날 거.
아, 그건 옛날 거. 예, 지금 거는 다 따로.
아, 3만.
광어 그러면 3만 원 제가요. 예, 예.
아, 그렇군요.
그건 옛날 가격이에요.
아, 옛날 가격.
네네네네. 그리고 자연산하고 또 양식하고 또 틀려요.
네, 양식 가격.
그 자연산 같은 거는 4만 원대요.
아, 음, 네,
자연산. 예, 낚시를 사는 거다. 그리고 지금은 삼촌 요즘은 민어하고 농어철이에요.
네. 음, 농어미랑 자연산 참돔.
농어 민어. 그리고 자연산 참돔도 있고, 예, 자연산 광어도 있고, 놀래미도 있고, 자연산이 많아요.
음,
이 앞에도 다 확실해. 여기까지 사진 찍어.
아, 그렇군요.
삼촌 이쪽에 와서 사진 찍어.
<laughs> 네,
이게 더 멋있어요. 이게 더 많아, 앞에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laughs> 진짜 넓다.
예, 이게.
오, 넓다.
다 있잖아.
우와.
여기 자연산 농어, 삼촌 큰 거 있잖아요.
자연산 농어, 큰 거.
농어, 예.
저런 건 얼마씩 해요?
키로에 4만 원.
키로에 4만 원.
양식은 35,000원이고, 요 자연산 낚시 잡은 거잖아요.
낚시로, 낚시가 도토리.
예, 예, 낚시. 그 주둥이를 낚시 걸어가지고, 땡겨가지고, 요 밑에 거는 또 자연산 참돔.
네네, 걸려요. 음,
응. 이거는 자연산 전복치, 고랑치, 자연산.
전복치는 이런 건 얼마씩 해요?
키로에 5만 원.
키로에 5만 원.
예, 예. 예. 저거는 자연산 고랑치.
노랑치
고랑치는 조금 싸요. 35,000원씩 해요.
3만 5천 원.
여러분은 다 샀어. 여기 자연산이에요. 요거. 저 큰 것도 이렇게.
이런 거, 큰 거, 개우럭.
예, 예, 예. 예, 예. 야구로.
개우럭 맛있겠다, 이거. 저런 개우럭은 얼마씩?
개우럭은 키로에 4만, 양식은 3만 원 이렇게 가요.
3만 원.
키로. 예, 예. 저기 쥐치도 있고, 한번 봐봐.
쥐치도 있고.
예.
킹크랩하고도 있네.
예, 킹크랩.
이런 브라운 킹크랩은 얼마씩 할까요?
내가 싸게 줄게, 삼촌 6만 원씩 드릴게요.
6만 원?
예.
가격 좋네요.
남들은 7만 원, 8만 원 파는 수도 있는데.
요즘 대게가 좀 가격이 괜찮지 않아요?
대게는 6만 원씩 팔아요, 워낙.
6만 원씩?
내가 5만 5천 원 싸게 줄게. 저도. 남들보다 싸게 줄게.
이런 찰광어는 얼마씩?
5만 원.
5만 원.
여기 안에 자바리도 있고.
여기서 다 회는 손질해 주시는.
아, 그럼요, 삼촌. 예. 자바리, 능성어 다 있어요.
네.
앞에도 능성어. 예. 맛있는 좋은 거는 다 있어요.
쥐치도 크다, 이거는.
네네네.
이런 쥐치는 얼마씩인가요?
쥐치 5만 원.
쥐치 5만 원.
예.
네, 이거는 찰가자미인데 제가 얼마 전에 먹어봤습니다. 리뷰했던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이거는 수분이 좀 많고요. 맛이 좀 그냥 그래요. 특이하고 이제 신기하긴 합니다.
새우는 얼마씩 해요?
4만 원, 작은 거.
4만 원. 이런 병어돔은 얼마씩 해요?
키로에 5만 원.
키로에 5만 원.
네. 자연산 방어가 키로에 3만 원, 양식 방어도 조금 큰 것은 3만 원, 아니 자연산 방어가 3만 5천 원, 양식은 3만 원, 철방어 4만 원.
맞아. 여긴 점포마다 가격이 조금 달라요?
네.
아니면 동일해?
아니요, 사이즈대로 가고 안 달라요.
아, 아,
이제 그게 정가인데 조금 싸게 치면은 조금 색다른 게 뭐가 있겠지?
네. 음, 음,
이런 건 방어도 3만 원이 맞고요, 키로에.
어,
한 3kg짜리 양식 방어는 35,000원이 정상이고, 자연산 방어 35,000원이고, 농어 35,000원이고,
어, 음, 네.
네, 이건 보편적으로 같아요. 철방어 4만 원이고.
저거 큰 민어는 크다.
예.
저런 건 얼마씩 해요?
키로에 35,000원.
키로에 35,000원? 저렴하네요.
오징어는 하나 2만 원.
하나에 2만 원. 어우, 갑오징어들이.
갑오징어는 이게 키로에 35,000원이에요. 이제 이건 뜬물이에요.
어, 선물이에요.
네, 생물. 저건 저게
요새는 여름에 안 하고 이거 공장어가 좋죠.
안 하고는 이 공장은 3만 원.
그리고 수조에 좀 색이 좀 다양한 광어들이 있는데 여기 황금광어 보이죠? 색이 신기하긴 하지만 사실 껍데기 벗기고 이제 썰어서 먹어보면 그냥 광어예요. 그래서 좀 색이 좀 특이하긴 하지만 입에 들어가면 똑같으니까 이런 건 비싸게 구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사람이 없어도 너무 없죠. 지금 이 넓은 곳 혼자서 돌아다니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무전메가리 병어돔인데 시장에 있는 것들이 대부분 사이즈가 크더라고요. 그런데 이건 활어로 먹으면 식감이 좀 단단해서요. 하루 정도 숙성해서 먹으면 좀 부드러워져서 먹기는 괜찮아요. 근데 이제 표시판에 보면 큰 민어, 남방먹조기 이렇게 같이 써 있는데 이건 모든 점포가 다 동일하게 고쳐져 있습니다. 아마 상인회 쪽에서 이게 원산지 표기를 좀 관리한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이 자연산 민어랑은 완전 맛이 달라요. 네, 다른 그런 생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특이하게 이 말 많은 큰 민어, 병어돔 같은 생선이 사실 대천 수산시장에 유독 많이 보입니다. 가성비가 뭐 가격이 좋은 것도 아니고요. 대단히 맛있는 것도 아니라서요. 한번 드셔보시라고 추천하지는 않는 그런 어종이에요. 자, 이제 외부 쪽으로 나왔는데 다들 상인들이 주차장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냥
진짜 이쁘잖아요.
예쁘다.
싸게 드릴게.
이런 건 얼마씩 해요?
키로에 내 3만 원 드릴게. 네, 이런 양식돔 이런 것도 3만 원 하잖아요.
키로에 3만 원.
자연산 내가 3만 원씩. 2kg 500 정도 나올라나?
2kg 500, 꽤 크네요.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음, 네.
회도 다 떠갖고 다 떠서 포장해드리고 서비스는 내가 이것저것 많이 넣어드릴게요.
알겠.
네, 시장에서 사용하는 바구니가 두 종류가 있던데 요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시장이 통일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 시장 같은 데 사실 물 안 빠지는 바구니를 사용하는 곳은 사실 패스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물건 값도 안 물어보는 게 좋고요. 요런 안내 표지판이 있더라고요. 이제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고. 그리고 다음에 이제 제가 초장집 좀
저 위에.
2층이 다 식당이에요.
물어봤거든요.
식당이에요?
그래서 뭐 여기서 사시고 저희가 안내를 해드려서 식사를 하시는
아, 해 떠서? 아, 그래요? 그 초장비는 얼마씩 해요?
포장비는 인당 5,000원에다가 그 매운탕 이제 한 상에 하나 나오거든요.
5,000원? 네. 아, 네.
그게 10,000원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요즘에 이제 수산시장들이 좀 많이 힘들어요. 뭐 당연히 뭐 여름이 좀 비수기인 것도 있고 요새 또 말 많은 바가지 문제, 뭐 불경기에다가 또 오염수 이슈 여러 가지 악재들이 많이 겹쳐갖고 많이 힘듭니다. 자, 이제 수협 쪽 난전시장을 좀 둘러보도록 할게요. 이 땡볕에 걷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네요. 자, 여기 수협 쪽 난전시장도 신시장과 마찬가지로 조용합니다. 근데 확실히 좀 정리가 안 되어 있으니까 조금 약간 지저분해 보이는 그런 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가격표를 좀 보게 되면은 이제 신시장과 가격이 그렇게 뭐 많이 차이 난다 뭐 하는 거는 느껴지지 않았고요. 뭐 특별한 어종이 있는 것도 아니고 대부분 다 양식이 이제 주를 이룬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구매할 때 이제 가격만 보지 말고요. 크기도 꼭 확인하셔야 돼요. 이제 크기에 따라 단가가 이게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리고 막상 또 썰어보게 되면 수율도 차이가 나고 맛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만 보지 말고 크기도 꼭 확인하세요. 이제 골목 안쪽도 이제 둘러보도록 할게요. 약간 던전 같은 <laughs> 느낌인데 아무도 없어서 조금 또 민망합니다. 이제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다녀 보니까 문을 안 연 점포들도 꽤 있고요. 근데 대부분 이 광어, 우럭, 놀래미, 요렇게 보이는 게 다 전부라고 보시면 돼요. 산지까지 와서 먹지 않아도 되는, 이제 쉽게 먹을 수 있는, 집 주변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어종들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가격이 제가 사는 집 근처에 있는 그 수산물 판매장 가격표를 좀 따와 봤는데 이게 손질비 포함된 가격이에요. 그런데 여기보다 가격이 더 저렴하죠. 물론 이렇게 여행 오거나 해서 이제 산지로 오게 되면 산지 프리미엄이 조금 붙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대충 시세를 좀 알고 있으면 이제 눈탱이는 좀 피할 수 있어요.
이건 얼마씩이에요? 3만 원.
네, 그리고 저울을 보게 되면은 여긴 전자저울이 아니고요. 일반 저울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물 빠지는 바구니가 아닌 빨간 고무대야를 사용을 해요. 사실 이런 바구니 같은 거는 쉽게 바꿀 수 있는 건데 왜 바꾸지 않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조금 물이라도 좀 더 담아야지 되는 걸까요? 네, 요즘은 소비자들이 정보력이 워낙 좋죠. 그리고 요즘 또 소비하는 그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기 시장도 많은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기가 신시장보다 많이 조금 저렴하다 하더라도 이 바구니 이런 문제 때문에 도끼 객긴이 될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함정이 될 수가 있겠죠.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대천항 그 수산시장을 전체적으로 둘러봤습니다. 신시장 쪽은 좀 뭔가 좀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려고 이제 메이킹하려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고요. 뭐 가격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그런 시장은 아니고 이제 평균적인 거 혹은 그거보다 좀 가격이 조금 더 있다라는 그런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주의사항, 이용 시 이제 주의사항 중에 하나가 바로 훼손질할 때 꼭 지켜보라는 그런 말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이제 그런 점들 이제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난전 쪽은 정비도 필요하고요. 판매하는 시스템도 개선해야 될 게 많이 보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좀 요즘 말 많은 수도권 주변 다시 한번 둘러볼까 합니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